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 폰단타입니다. 야간에 또 집에 있으면은 오후 내에 또 주식 유튜브를 찾아서 이렇게 공부하다가 지겨워서 이렇게 밤에 또 저수지에 맨발 걷기를 하려고 나왔습니다. 이제 점점 여름이 되어가고 이렇게 하니까 날씨가 덥고 하니까 이제 여기 저수지에도 이렇게 분수를 이제는 가동시키고 있네요. 지금은 테스트 차원의 분수를 트는 것 같지만 이제 좀 있으면은 음악을 켜서 이제는 음악 분수를 이제 틀어 놓겠죠. 어제 제가 그 추천한 영상은 다들 잘 보셨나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정리해 보면은 제가 하는 매매하고 뭐 완전 똑같죠. 이렇게 보면은 그게 그 고수분의 주식 투자 원칙들이 제가 지금 현재 하는 폰단타 매매법의 어떤 매매하는 방법과 거의 일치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저도 처음에는 깜짝깜짝 그런 내용들을 볼 때면은 놀랐는데요. 역시나 어떤 주식에 있어서 수익을 내는 방법은 쉽게 말해서 다 같다고 볼 수 있는 거죠. 어떻게 보면은 그 기본적인 원칙들은. 그래서 이렇게 들어보면 서로 연관이 되고 맞아떨어지는 방법들이 서로가 이렇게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. 그 이상 그 이하도 없는 듯해요. 어떻게 보면은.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수익 내는 방법은 뭐 다 비슷비슷하다고 봅니다. 그 끝에 가서는. 거기서 이제 어떤 중요한 점은 앞으로 나아갈 방향은 그러니까 어떤 매수 타점이라든가 매도 타점 이런 것을 좀 더 이제 좀 더 날카롭게 깊이 있게 찾아 들어간다는 그 차이죠. 그 차이. 어제도 어제 영상에서 말한 것처럼 어떤 상승을 찾기 위해서 작은 손절도 마다하지 않고 손절에 손절을 거듭하면서 그 상승을 찾아서 그 상승이 왔을 때는 그 손절했는 그 이상의 10배, 100배의 어떤 그 이상의 수익으로 다시금 돌려받는다, 창출한다, 이거잖아. 그죠? 근데 그 좀 더 나은 방향은 그 손절들을, 작은 손절들을 최대한 줄여서 한 번에 그 어떤 주가의 바닥을 찾는다면은, 상승의 어떤 시발점을 찾는다면은 그게 최고의 투자 방법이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일단은 기본 원칙들은 다 같은 것이고, 거기서 이제 좀 더 발전하는 길은 그것을 이제 좀 전에 말했듯이 그 매수 타점, 매도 타점만을 좀 더 깊이 있게 공부해서 찾으면은 게임은 끝나는 거죠. 일단은 수익 내는 방법은 익혔잖아요. 이제는 어떤 기다림, 주식은 기다립니다. 제가 말했던 심리, 주포의 심리, 개인의 심리를 털기 위해서 주가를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큰 상승을 내기 전에는 어떤 주포는 그렇게 많이 흔든다는 것, 개미의 심리를 많이 흔든다는 것. 그리고 제가 그 외 주식 영상들을 이렇게 많이 보았는데요. 요즘 들어 보면은 제가 주식 실력이 어느 정도의 위치에 올라선 상태에 지금은 있기 때문에 주식 영상들이 올라오는 주식 영상들을 조금만 보아도 이제는 그 영상의 가치를 바로 판단할 능력이 되었죠. 그 영상이 제대로 된 영상인지 아닌지를 어느 정도 대부분 파악을 할 정도의 위치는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영상들을 이렇게 찾아보면은 대다수의 어떤 유료, 그죠? 유료 회원을 가입시키고 유료 리딩을 하는 목적으로 어떤 제작하는 영상들은 보면은 좀 어떻게 보면은 믿음이 안 가는 영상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는. 그래서 그런 영상들을 제가 일단 그런 영상들이 이렇게 뭔가 한 개 또 주워 들을 만한 게 있어서 또 유심히 이렇게 청취를 해보면은 저도 사실 있잖아요. 그분들의 영상에 이렇게 보다 보면 빠져든다고나 할까요? 참 말을 참 조리 있게 잘합니다. 저는 뭐 방송을 한지 이걸 유튜브를 한지 얼마 안 돼서 말을 잘 못하는데 그분들 하는 말 보면은 대부분 나는 말 소리만 들어도 그분들이 신뢰가 안 가는 것 같이 느껴져요. 그 사기꾼들이 하도 많아서 말소리, 말톤만 들어도 그분들의 영상이 신뢰가 안 가는 것 같이 대부분 거부감이 느껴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뭘 하나 주워 들을까 싶어서 이렇게 곰곰이 이렇게 청취를 해보면은, 유심히 청취를 해보면은 그분들 진짜 말이 청산유수입니다. 그리고 어떻게 그렇게 개미의 심리를 털듯이 심리를 잘 꼬시는지 그 영상 속으로 빠져들어요. 빠져들어. 이렇게 보고 있으면 저도. 그래서 막 가입을 하고 싶고 하고, 마지막에 어떻게 어디로 들어와서 가입을 하라, 가입을 유도시키고 이렇게 하면은 막 거기 들어가서 막 가입을 하고 싶어 하게끔, 그죠? 그렇게 막 만들어 버린다는 것입니다. 그 영상들이. 그런데 알고 보면은 그 정도의 가치가 있는 어떤 그런 건 안 되죠. 제가 어떤 그분들의 또 어떤 주식시장에서는 어떤 수익 인증이 어떤 최고의 신뢰를 가지잖아요. 그래서 그분들 올리는 영상을 뭐 몇백 개, 천 개 이래 되지만 쭉 다 훑어봐도 그분이 수익 인증을 한 거는 하나도 없어요. 그런데 뭐 자기는 최고의 어떤 자기 기법이 최고의 기법이냐 그렇게 개미들의 귀를 솔깃하게 만들어서 빠져들게 만들어서 그렇게 개미들이 어떤 막 신처럼 그분들은 막 우대하듯이 최고다 하면서 막 너도 나도 감사하다 하고 그런 글들이 올라오고, 그분이 수익 인증을 해서 인증을 한 영상은 하나도 없더라고요, 내가 보니까. 근데 어떤 그런 영상들을 이렇게 보면은 빠져들게 만들고 거기에 가입하게 어떤 그죠 만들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 자기도 모르게. 그만큼 어떤 이래 말을 청산유수같이 잘하고 그렇더라고요. 제가 우스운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? 어떤 분은 처음에 뭐 구독자 1000명만 되면은 막 1000명만 모으면은 뭐 목표가 뭐 달성하고 뭐 원이 없겠다 하면서 그런 식으로 탁 처음에는 굉장히 어떤 그런 시작이 좋은 것 같이 이렇게 해 나가는데 말을 굉장히 잘해요. 그러니까 구독자들이 금방 늘더라고요. 그분의 어떤 유튜브에. 그러니까 나중에는 이분이 어떤 초심에 어떤 그죠 막 1000명만 모았으면 좋겠다 하면서 애걸복걸 하던 게 반대가 돼요. 이분이. 그때는 자기가 구독자들이 아 선생님 최고다 최고다 하고 너도 나도 막 너무 좋다고 하고 막 떠봤더니까 이분이 거의 뭐 자기가 최고인 양 그때는 또 그렇게 설치더라고요. 또 그 위치에 오니까 또 어떤 구독자들 많고 이러니까 어떤 그죠 뭐 내 아니면 안 돼 뭐 이런 식으로 그죠 이런 식의 어떤 그런 어떤 비치는 모습들, 그리고 그걸 오버해서 어떤 자신은 총각인데 어떤 자식 교육에 대해서 막 또 연설을 막 해요. 자식을 어떻게 키워야 되고 어떻게 해야 돼. 결혼도 안 해갖고 자식도 안 낳아본 사람이 그런 식으로 또 막 그걸 또 강의를 하더라고요. 그래가 일부는 그 구독자들 중에 일부는 막 그분한테 메일로, 아, 당신은 결혼도 안 한 게 뭐 오버하지 마라. 주식 잘하면 주식 잘하는 거지. 무슨 자식 교육, 결혼도 안 된 사람이 어떻게 그 자식의 마음을 알고 부모의 마음을 알아서 그렇게 그 또 이래라 저래라 자식 교육을 그렇게 하느냐, 말 그대로 개잡소리 치아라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바른 소리 하는 분들이 있대요. 진짜 웃기죠. 그분도 내가 이래 보니까 수익 인증을 한 영상은 하나도 없어. 하나도. 그런데 그 또 거기 따르는 또 구독자들은 막 미친 듯이 그분을 막 이렇게 따라. 그게 참 주식시장에 있어서는 제가 보니까 아이러니 하더라고요. 그래가 처음에는 이제 그분 저도 이래 딱 솔깃하게 빠져들어가고 그분의 기법이 어떤 건가 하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봤는데 지금 아예 막 거들떠도 안 보는데 그 일부 좀 깨어있는 사람들은 그러대요. 그분 그거 사기꾼, 아니 어떤 이런 말을 하면 안 되죠. 어떤 그런 냄새도 풍긴다 하면서 검증 들어가 봐야 된다 하면서 막 그런 말들도 이렇게 최근에 어떤 이렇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.
똑같은 거만은.
그럼 모르는 사람들은 어떤 그런 데서 뭐 어떤 피해를 입을 수도 있는 거고, 제가 생각해 볼 때 어떤 유튜브 방송 같은 거를 너무 많이 하니까 사람들이 그런 걸 잘 들어야 잘 골라서 담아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추천드린 거 이런 거는 제가 추천드린 방송은 어떤 투자 경험, 그죠? 투자에 확실한 증명된 사람들이 슈퍼 트레이더들의 어떤 투자 원칙, 심리 이런 걸 알려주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어떤 하등에 아무 그 문제가 될 게 없잖아요. 정말 그런 거는 귀담아 들을 어떤 하나하나의 소리들이잖아요. 그런데 지금 현실의 주식 방송들을 대부분의 제가 봤을 때 한 90% 이상은 어떤 <coughs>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가치가 있는 방송은 안 되더라. 주식 투자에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골라서 어떤 주식 방송은 들어야 될 것 같아요. 저도 깜짝 놀랐어요. 이렇게 듣고 있으면은 저도 제 자신이 빠져들어서 거기 막 가입하고 싶은 욕구가 막 생기고 저도 모르게 내동이 일어나듯이 막 그죠? 그분 사이트에 들어가서 막 회원 가입을 하고 싶은 그렇게 만들어 버리더라고요. 그 사람들의 어떤 말빨들이.
조심해야 됩니다. 그런 데서 현혹돼서 쓸데없는 돈을, 어떤 사람들은 주식 강의에 1,000만 원이 넘다 그러잖아요. 그거 1,000만 원 넘게 써서 그거 그만 그렇게 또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. 그런 보장만 있다면 1,000만 원이 문제일까요? 1억 5억도 갖다 주죠. 그런 보장만 된다 하면은. 근데 그런 거는 아니잖아요. 그런 강의를 한다 해서 그 사람들이 강의 끝나고 해서 피해 보면은 그 사람들이 피해 보상해 줍니까? 그런 거 없잖아요. 괜히 그 어떤 그죠? 수익이 뭐 나든지 안 나든지 그건 뒷전이잖아요. 일단 돈만 챙기고 강의만 해줘 버리면 끝나잖아요, 그 사람들이. 요즘에는 그래서 저는 제 도움에 안 되는 강의는 이렇게 영상들은 이제는 어느 정도 판단이 가기에 처음에 딱 돌려보고 아니다 싶으면 아예 저는 이제는 보지를 않죠. 제 매매 기법과 맞지를 않으면은. 그래서 어떤 어제 그분의 말씀, 어제 어떤 그죠? 슈퍼 트레이더, 성공한 슈퍼 트레이더 분의 말씀처럼 나만의 기법, 나만의 어떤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자꾸 갈고 닦아야 된다고. 쓸데없이 여기저기 뭐 내가 어떤 단타를 하는데 스윙 같은 것도 주워 듣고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고. 단타가 낸데 맞으면 단타에 대한 것만 점점 파고들어서 날카롭게 만들면 되듯이 어떤 나만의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것을 좀 더 갈고 닦고 하여 그렇게 꾸준히 크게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도록 그렇게 발전시켜 나가면은 그게 어떤 주식 투자의 어떤 맞는 방법이겠죠, 그게. 오늘은 주식 공부하면서 이런저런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또 한번 찍어 보았습니다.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